안녕하세요. 오늘도 오랜만에 작업실에 나왔습니다. 오늘 오랜만에 작업실 나왔고 필름들을 오늘 가져왔는데 남은 필름이 8개가 남았어요. 8개가 남았는데 그중 몇 개를 가지고 왔습니다. 일단 여기 지금 가지고 온 게 35mm는 마지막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나머지 그러면 내부는 아마 66이나 67 사이즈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처음 오늘 할 필름은 천사라님 필름 되겠습니다. 천사라님 필름 보도록 하죠. 약간 필름에 이렇게 반사해서 보면 점박이들이 좀 보이긴 합니다. 뭔가 묻은 흔적이 좀 있고, 데이터가 들어가지가 않았어요. 이게 전체적으로 햇볕이 굉장히 강한 날에 그 다음에 그늘 밑에서 놀고 있는 아이들, 나무가 이제 있고요. 큰 나무 아래 그늘 밑에서 놀고 있는 아이들과 그 아래, 그 다음 이쪽 아래는 해를 이제 받고 있는, 해를 받고 있는 땅인데 120초가 이 정도다 그러면은 더 줘야겠죠. 한참 더 줘야 될 것 같아. 근데 여기는 60초를 받은 부분이고요. 전체적으로는 120을 한번 주겠습니다. 여기 너무 60초는 너무 허옇고 110초 정도인데 120초를 줄 거고요. 그 다음 아래는 조금 더 추가적으로 네, 하나는 제가 잘못 인화한 거고, 왼편에 있는 게 120초를 일단 줬습니다. 120초를 줬고 여기에는 30초를 더 줬어요. 그러면서 조금 이젤을 움직였더니 균형이 좀 안 맞고, 그 다음 여기 보시면 퍼포빛인가요? 이것도 조금 들어가긴 했는데, 전체적으로 해도 여기 분위기가 굉장히 좋네요. 이쁘게 잘 뽑힌 것 같습니다. 이쁘게 잘 말려가지고 또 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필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.